네, 강프로입니다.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자, 하이닉스 1.5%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보다는 반등폭이 조금 약해요. 단순히 폭에 대한 부분보다 시장 대비해서 하이닉스의 위치, 그리고 삼성전자 대비해서 하이닉스의 위치를 봤을 때 지금 반등 구간에서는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가 조금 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근데 삼성전자보다 약한 게 뭐 앞으로 계속 약한 움직임이 계속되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쪽은 지금 굉장히 전성시대가 왔습니다. 그동안 본 적 없는 전성시대가 왔어요. 그리고 주도권이 메모리 반도체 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상황까지도 보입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그 전에 시장에 대한 부분부터 먼저 보면 시장도 아직 22평에 대한 부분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오늘 반등이 나온 폭을 봤을 때 삼성전자의 반등폭이 조금 더 강했다. 뭐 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미증시의 움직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내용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자, 내용을 보시면 밑에는 나스닥이고요. 그리고 위에는 엔비디아예요. 나스닥 지우고 최근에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구글을 비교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알파벳이죠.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10월 29일 기점으로 엔비디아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냥 가장 큰 이유, 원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한 가지입니다. 금리 인하 시점이 12월에서 뒤로 밀릴 수 있다. 요 내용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단순히 시점에 대한 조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시장에서 유동성 장세가 열리고 유동성 장세가 열렸을 때는 당연히 AI에 대한 모멘텀이 나스닥에도 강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럴수록 하이닉스의 주가도 강한 움직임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단순히 외국인들의 매수세, 외국인들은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보지 마세요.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게 주식시장에서의 특성, 즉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특성에 대해서만 보는 거지, 단순히 외국인들이 매도했다고 팔거나 외국인들이 매수했다고 사면 안 됩니다. 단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보다 시세가 유지되는지 아니면 올라온 폭 대비해서 가격이 버텨내는지 이걸 보는 겁니다. 즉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많이 올라왔죠. 이 정도 조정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조정을 받는 이 상황에서 동일하게 올라왔는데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있죠. 알파벳입니다. 알파벳은 지금 엔비디아의 대항마로 잡히고 있죠. 요 내용 때문이에요. 엔비디아 AI 칩 철옹성 균열, SK 삼성 HBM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자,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요 밑에 내용들 상관없어요. 절대 상관없다. 뭐 밑에 보면 뭐 삼성전자 주가만 3.5% 기대감이 발생했다 이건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전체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훨씬 더 커지는데 집중을 하셔야 돼요.
요게 핵심이에요. 요게 가장 핵심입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자, 알파벳에서 만든 여기 나오는 TPU 있죠. TPU, AI 특화되어 있다. 이 TPU는 브로드컴에서 설계를 한 겁니다. 브로드컴은 삼성전자 HBM을 받아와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삼성전자 팹에서 생산한 HBM 중에 엔비디아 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것이 있나요? 내년부터는 들어갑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하이닉스께 다 들어가고 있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하이닉스는 원래부터 거래해왔었던 엔비디아 쪽에 더 치중이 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죠. 근데 여기서 시장 자체가 커졌을 때 수요 자체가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조정을 받더라도 시장은 조정을 받겠지만, 그쵸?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두 종목 다 뭐예요? 신고가 종목이었다고요. 어차피 AI 쪽을 다루는 기업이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가 되냐면 나스닥의 움직임 자체가 그렇게 큰 폭으로 지금부터는 하락폭이 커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TPU 그리고 GPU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TPU와 GPU만 다른 거지 들어가 있는 HBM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는 다르지 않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즉 TPU를 둘러싸고 있는 HBM 이렇게 되죠. GPU를 둘러싸고 있는 HBM. 다만 요 차이입니다. 요 구조는 어디부터 나온 거냐면 1960년도에 폰 노이만 구조입니다. 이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개인 사용 컴퓨터도 다 동일하게 작용이 돼요. 단지 사양은 당연히 그쵸? 이쪽 슈퍼컴퓨터들이 들어가니까 이쪽이 훨씬 더 높겠지만 구조 자체는 동일하다는 겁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뭐 엔비디아의 대항마가 나왔다고 해서 TPU가 나왔다고 해서 이제 하이닉스 HBM 사용하지 않겠는데 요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혀 다른 내용이에요. 단지 시장은 예민하게 반영을 하니까 구글 올라가고 엔비디아 내려가고 이런 상황이 막 가속화되면서 엔비디아 폭락하고 이런 게 아니라 시장을 받쳐주는 원동력이 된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가격이 빠졌을 때 실적 확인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반등하죠. 당연히 반등합니다, 이건. 그리고 내년 되면 뭐가 나와요? 금리 인하 플러스 유동성 장세가 나온다. 나스닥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바닥을 받쳐주는 물량들이 탄탄하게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고 HBM에 대한 수요 자체가 커지는데 우리가 여기서 하이닉스가 이만큼 많이 올라서 요만큼 조정받는다고 팔아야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이걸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단지 하이닉스에 대한 미래 가치가 훼손이 됐고 종목에 대한 문제다. 그러면 당연히 매도해야 되는 것이 맞지만 그런 것이 전혀 아니다. 자, 그럼 실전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이어왔느냐? 자, 내용 보세요.
하이닉스가 안 빠지고 삼성전자가 안 빠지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제가 지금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거 어때요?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매 구간 잡았어요. 그리고 11월 4일 날 매도를 했습니다. 결과는 54% 수익 구간. 그쵸? 이렇게 된다. 자, 그리고 하이닉스 첫 번째 반등하는 과정에서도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34%의 수익 구간. 요 구간을 아쉽게도 제가 수익을 못 냈는데 요 구간에는 두산 에너빌리티, 그쵸? 제가 밑에 쭉 내려보면 이건 역시도 지금 제가 세 종목에 대한 실전 상황을 보여드렸는데 어때요? 신고가 구간, 주도주만 매매한 결과다. 결과 보시면 어때요? 7월 1일 날 188%의 수익 구간. 이렇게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터집니다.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논다고요. 이틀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해야 되니까. 지금 실적이 10인데 주가가 10이야. 또는 주가가 8이야. 또는 주가가 7이야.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 같아. 근데 주가 많이 올라. 그럼 돈 되는 쪽으로 돈이 가는 건데 지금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싼 거예요. 그럼 이쪽으로 돈이 흘러 들어오고 있지 않다는 거잖아요. 이건 왜 그럴까요? 주식시장은 지금 실적이 얼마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성장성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실적이 10이 될 건데 지금 주가는 7이야, 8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실적은 10이 아니라 5, 6 또는 4 이런 거예요. 그럼 지금 실적 대비해서 지금 주가는 어때요? 비싸잖아요. valuation 수치가 높게 나온다고요. 하이닉스도 그런 상황이었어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하이닉스 과거의 움직임 23년도에 이렇게 7만 원부터 14, 15만 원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12월 달입니다. 어때요? 적자예요. 적자를 봤는데 이때 시가총액 보면 어느 정도입니까? 요 가격, 그쵸? 요 가격대가 얼마예요? 20만 원입니다. 20만 원에서 20% 빼볼게요. 그쵸? 그러면 시가총액이 140조 정도 되니까 20%를 빼면 거의 한 30조 정도 빼면 되겠죠? 한 110조 원대. 그쵸? 2023년 12월 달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110조 원대입니다. 근데 지금 시가총액 얼마예요? 380조 원까지 올라왔다고요. 그쵸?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내용 잘 보세요. 실적이 적자인데 100조 이상의 평가를 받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24만 원이죠. 이때 당시에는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는데 주가는 오히려 빠지죠. 성장성을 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실적을 확인시켜 드려도 내용 보시면 어때요? 23년도에 7조 7천억 원의 적자. 지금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거. 그쵸? 근데 실제 실적이 좋아졌어요. 주가 어떻게 돼요? 빠지죠. 근데 실적이 예상치보다 더 좋아졌어요. 어때요? 주가 다시 올라가요. 근데 앞으로도 좋아질 것 같아. 미래가치 반영해서 더 땡겨버립니다. 그게 60만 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 내용이 딱 터진 거죠. 하이닉스는 엔비디아 향인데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지. 그쵸? GPU가 지금은 주름잡아 있었으니까. 근데 여기서 TPU가 붙는다. 어떻게 될까요? 시장 파이 자체가 커지는 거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가격은 반영을 하죠. 그래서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반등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26일자 기준에서 반등 확인이 됐어요. 근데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이 약간 부족합니다. 변동성을 고려해서 하이닉스 플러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까지 반등을 했을 때 수익 구간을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 어떻게 타점을 잡고 매매 구간, 하이닉스까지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을요, 여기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실시간 타점은 26일 날, 그쵸? 두산 에너빌리티 먼저 반등을 했기 때문에 매수가 먼저 잡았고요. 내려보시면 현대건설, 건설주 때문에 매매한 게 아니라 원전 시공 쪽입니다. 즉 두산 에너빌리티와 현대건설은 결이 같다. 무슨 이야기냐면 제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아까 전에 보여드린 내용 있잖아요. 그쵸? 자, 내용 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등할 때 하이닉스로도 수익 구간 만들었어요. 여기 매수 매도한 결과 34%. 그리고 이때 반등했을 때 이수 페타시스와 같은 종목군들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76% 이렇게 터진다고요. 그리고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11월 4일 날 54% 터집니다. 수익 구간. 근데 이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모두 다 강했어요. 즉 대형주가 앞에서 끌거나 뒤에서 밀어줘야 된다. 그래야 이런 중급 종목들의 시세가 나온다. 그 부분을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즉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가야 현대건설, 한전기술 이런 종목군들의 강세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가격 기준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그 가격을 풀어서 매일매일 이야기를 드리는데, 자, 내용 보시면 11월 26일 삼성전자 3%대 강세, 그리고 주도주 모두 반등 성공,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반등 성공 매수 완료, 현대건설과 함께 관련주 매수 완료. 그리고 밑에 보시면 반도체 관련해서 엔비디아 이슈가 있는데 GPU, TPU 모두 HBM 사용을 한다. 삼성전자, 하이닉스에는 호재다. 단지 하이닉스가 엔비디아 쪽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의 주춤거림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최근에 시세가 많이 나왔죠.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는 건데, 특이한 점은 시장이 다시 4000포인트까지 붙였을 때 새로운 종목이 튀는 게 아니라 기존 반도체, 그쵸? 그리고 원전, 조선, 바이오, AI 관련주 이쪽으로 시세가 붙기 시작했다. 즉 주도 섹터는 계속된다. 무슨 얘기냐? 소통방에서는 주도 섹터만 매매하고 주도 섹터만 매매를 해야 수익 구간이 이렇게 벌어질 수 있다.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내용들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이 나오는지, 자, 제가 지금 몇 종목 보여드렸죠. 그리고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 0606 화면 눌러보시면 됩니다. 내가 매매한 모든 내역들을 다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내용 보시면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그쵸? 54%. 그리고 11월 달에 조정을 받았으니까 이때 가격을 지키고 강세를 보였었던 거 펩트론 바이오입니다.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29%의 수익 구간. 그리고 리가캠 바이오 매수, 매도한 결과 13%의 수익 구간. 리가캠 바이오는 여기 9월 8일 날에도 33%. 근데 어때요? 신고가 지켰고 확인했을 때 매수 결과가 33%입니다. 또 지켰죠? 매수 결과가 시장 조정 구간에 14%입니다. 이렇게 수익 구간 나온다고요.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로보티즈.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가격 지키죠? 그쵸? 신고가죠? 매수 구간, 매도 구간 확인하죠? 101% 이렇게 수익 구간 터진다. 이 모든 내용들을, 그쵸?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하이닉스의 단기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하이닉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조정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항상 조정을 줍니다. 로보티즈 여기까지 갔을 때 모든 이들이 다 열광했을 거예요. 근데 떨어지는 거 보고 바로 팔아버리죠. 결과는 101%의 수익 구간. 그쵸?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정말 핫하죠. 저는 26일자로 매수를 다시 했습니다. 근데 어때요? 가격을 유지하니까 매수하죠. 과거의 결과 7월달 같은 경우는 어때요? 151% 내려보면 7월 1일 날 188%, 요 구간이죠. 그리고 반등 확인 다시 사죠. 이런 구간들이 하이닉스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에서 나올 겁니다. 하이닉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은 뭐예요? 한미반도체 어때요? 매수, 매도 9월 달에 사서 11월 달에 팔았죠. 54% 이렇게 수익 구간 터진다. 이 모든 내용들을 여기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하이닉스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1분기부터 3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HLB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1.9%의 수익 구간 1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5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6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20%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5월과 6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33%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2월과 3월달, 그리고 5월과 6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15에서 30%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1분기와 2분기는 HLB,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 그렇죠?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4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50%, 뭐 100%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